하늘의 기운 천운이 들어왔다. 그냥은 오질 않습니다. 우리가 감나무에 감이 익었는데 감나무 밑에 입 벌리고 있다고 그 감이 내 입으로 들어오지 않죠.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성남에 거주하고 있는 일월성신 무속인입니다.
자, 오늘도 선생님 이제 식상하실 수 있는데 선생님 이렇게 제가 개인 채널을 잠깐 보다 보니까 선생님 띠 너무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더라고요. 이번에는요, 하반기 대박날 띠 혹시 있지 않나 싶어서 선생님 여쭤보려고 하거든요.
네, 대박날띠 호랑이띠가 가장 좋습니다. 근데 올해 원숭이띠가 묶는 삼재거든요. 반은 좋고 반은 나쁩니다. 그 다음에 뱀띠도 좋아요. 뱀띠는 사십칠 세 뱀띠도 좋고, 그 다음에 서른다섯 살 뱀띠도 좋고요. 좀 신사생 뱀띠도 좋고요. 그 다음에 을사생 뱀띠도 좋고요. 뱀띠도 올해 좋거든요. 그리고 기해생이 대박 터지는 또 해운년이에요.
뒤에 생기면 돼지띠.
네, 육십오 세 돼지띠. 그 다음에 육십오 세 돼지띠고 쉰세 살 돼지띠도 올해 총운으로 봤을 때는 대박이 터져야 되는 겁니다. 근데 어느 분들은 이렇게 말씀을 드시면 나 돼지띠인데 망했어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네. 이거는 총괄적인 거고 포괄적인 내용입니다. 이런 분들이 올해 대박의 기운을 느끼셔서 아, 하늘문이 열리고 땅의 기운이 하늘을 솟구치고 용스슴치는 그런 해운년이기 때문에 저는 이분들한테 그래요. 하고 싶은 대로 해라. 저질러라. 걷어들여라. 수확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 하늘이 열리고 땅의 기운이 열리고 산의 운이 열리고 칠성의 조상문이 열려서 퍼붓어 주시는 소낙비는 그 누구도 막을 수가 없는 그런 운세의 절기에 들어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올 같은 해운년에는 증권이면 증권, 주식이면 주식, 코인이면 코인, 아니면 땅, 건물, 집 사가지고 이렇게 움직여 주시면은 후반기에 가시고 내년 가고 내후년 가시고 삼 년만 묵혀두시면 대박의 징조를 보여서 평생 먹고 살 거를 만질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고 저는 보여지거든요. 그렇다면 이분들은 하늘의 기운 천운이 들어왔다. 그냥은 오질 않습니다. 천운맞이를 하셔야 되고, 산신운이 들어왔다. 산신맞이를 하셔야 되는 거고요. 물의 기운이 들었다. 용신의 기운이, 용신의 문이 열렸다. 용신맞이를 하셔야만이 운이, 복합적인 운들이 들어와서 부귀 영화를 누릴 수 있는 행운의 조건이 되신다는 거죠. 우리가 감나무에 감이 익었는데 감나무 밑에 입 벌리고 있다고 그 감이 내 입으로 들어오지 않죠.
올라가서 따야만이 홍시감이 되는 겁니다. 노력하지 않고 가만히 기다린다 해서 천운이 두르고 대박이 터지는 건 아닙니다. 그렇지만 운세상과 절기상으로 봤을 때 던져지고 수확하고 걷어들이고 모든 기운들이 이분들한테 엄습해서 들어가면 대박의 징조가 보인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올해 이분들 상반기에 이루지 못했으면 후반기에 가셔서 적극적으로 참여하시고 진취적으로 행동을 하시고 하시면은 대박의 조짐과 아주 잘 승승장구할 수 있는 그런 기운에 짐, 지고 힘을 주고 앞으로 전진할 수 있는 기운들이 상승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선생님께서 이제 하반기 대박 날 수 있는 띠로서 저기 호랑이띠, 뱀띠, 돼지띠를 해주셨는데요.
네.
아, 그 빠져 계신 분들이 너무 섭섭해 하실 것 같아요.
아, 그분들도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네. 이분들은 이렇게 총체적인 총운에서 아주 좋은 기운들이 들어오지만 그분들은 나쁘지 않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근데 이제 조심하셔야 될 부분들이 몇 분들이 계셔요. 올해 이제 스물여덟 되시는 분들, 병자생 쥐띠분들, 그 다음에 임술생 개띠분들 건강 챙기셔야 되고요. 이분들은 올해 웅크렸다 멀릴 때 준비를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올해 토끼의 운년인데 올해 정미생 토끼띠 서른일곱 살 일곱 성주 운 들으시면서 정미생 토끼띠가 무척이나도 건강 때문에 고심을 좀 하셔야 되는 그런 운세와 절기가 들어왔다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특히 정미생 토끼띠들은 관절 조심하셔야 되지만 정신건강적으로 무척 조심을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 무오생 말띠 같은 경우에는 직장을 다니든지 금전의 손재수도 빈번하게 비치니 그 또한도 조심을 하시면 올 해운년 무해무덕하게 넘어가실 수 있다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까 그 정신적인 문제가 있을 수 있다고.
우울증, 조울증, 공황장애.
네, 그럴 때는 당연히 선생님을 찾아뵙는 게 정답일까요?
그쵸. 우울증도 사람을 놓고 봤을 때 저희들은 하나의 무병이라고 보거든요. 귀신병. 찾아오시면 제가 아주 화끈하게 낫게, 확실하게 낫게 해드릴 수 있는 자신이 있습니다.
네, 선생님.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대박띠 해주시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근데 좀 나쁜 띠까지도 다 이렇게 또 일러주셔서, 네, 오늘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렇죠.
네, 오늘 좋은 말씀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